안에
안경 닦개 있어요?
어?
안경 닦개.
어, 안경 닦기 있다.
어, 아니.
땀 많이 흘린다. 아들 살 좀 빠진 것 같네. <laughs> 아이고야. <laughs>
이제 다이어트 시작해.
걸라.
가자, 어, 쉬러 가자.
어? 쉬하러 갑니까?
왜?
똑똑해, 똑똑해요, 우리 아랑이.
아니,
아랑이 신발 신는 거야.
아니, 요리고도 신었는데.
아니지?
왜?
응.
어.
이거 신발 두 개를 못 신잖아. 그러니까 유리구두 벗고.
이건 집에서 내가 아니, 나 여기 앉아서 그러면
어디 가려고? 응?
어.
어?
여기가 신발장이다.
아, 그래서, 그래서 신발 없는 거야?
그래.
이제 가자!
가자.
이게 구두야.
아, 그게 거두야.
올 거면 전화해. 내, 내 핸드폰 들고 가니까.
어, 그래, 그래.
해랑이 언니.
어, 설, 설거지 해놓고 갈게.
해랑이 누나.
설거지 해놓고 갔다 올게.
아니, 아, 아.
해랑이 누나 맞지? 해랑이 누나.
근데 아야, 나, 나 똘, 나, 나 언, 나
신발 신으세요.
근데 해랑이 그래서 해랑이 또
언니거든.
누나지, 언니가 아니고 누나지, 아랑이.
아니, 나 똘똘이랑 같, 나 똘똘이 데리고 와지, 아빠 데리고 와지.
누나지. 아, 이제 별명이 똘똘이야?
아니, 똘똘이 인형이야.
인형이야, 인형.
해랑이도 그럼 이제 저거 똘똘이로 만들어야 되겠네? <laughs> 별명을 똘똘이.
아, 신겨줄까?
예?
아, 혼자 할 수 있어. 아, 집중해야지.
양말, 양말 신어야지.
갈아입어요.
아, 보고, 보고 신어야지.
할아버지. 네.
집중해서 신어야지.
집중.
응.
<laughs>
구독, 구독. 여기 집안에서. 아니, 한대 만나.
응, 잘 갔다 와, 아랑이 안녕.
어.
다녀오겠습니다. 인사하고 가야지.
다녀오겠습니다. 인사하고.
다녀오겠습니다.
할머니 내려오래요.
할머니 내려갈까요? 턱받이 가져왔어요.
가요.
음.
자. 음.
아이고, 턱받이 해주는 거예요. <laughs> 할머니 턱받이 좀 안 해주나?
어.
왜?
삼촌이 아기라서 그렇지.
어.
어.
삼촌은 아기라서 턱받이 해주고, 할머니는 턱받이.
할머니도 아기지.
어, 턱받이 해줘, 턱받이 해줘.
아, 턱받이 가족이 아기야.
어, 턱받이 가져왔어요.
근데 너 어른 아니야?
어, 턱받이, 어, 가져왔어요.
아기야?
할머니 해주세요. 오쭈, 턱받이 했습니다, 할머니.
나, 차, 응.
감사합니다.
나 턱받이 안 날래.
아.
아이고, 고마워라.
자, 이제 저희 밥 먹을까요?
이제 밥 먹읍시다. 밥 먹을까요? 턱받이도 했는데.
어.
아랑이가 밥 먹여준댔으니까 밥 먹여주세요.
아.
밥 먹여주세요, 아기, 아기.
아기,
땡겨주세요.
음, 땡겼습니다, 땡겼습니다.
땡겨주세요.
자, 밥 먹여주세요.
이렇게 펼쳐도 돼요.
이렇게 펼칠까요?
네.
예, 밥 먹여주세요. 음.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암냠냠냠냠냠 맛있어요. 아, 암냠냠냠냠냠냠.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요. <laughs>
국은 뭐예요?
응?
무슨 국이에요?
엄마가 국 안 사왔는데?
안 사왔어요.
음. 미역국 사오면 안 될까요?
어, 네, 미역국 사올게요.
어, 미역국 사오세요.
아, 마녀가 잡혀갈게요.
어.
마녀가 잡혀갈 것 같아요.
어, 치, 아유.
자, 안 가도 돼요, 그러면.
엄마, 아기랑 같이 가야 돼.
아기랑 같이 할래요.
미역국 샀어요.
어, 어.
미역국, 미역국 안 사도 돼요.
어, 엄마.
마녀가 잡을 것 같으면 미역국 안 사도 돼요.
엄마가 있잖아.
엄마가 있다.
엄마가 있어요. 자, 갑시다.
<laughs>
엄마 손, 엄마 손 잡아.
자.
가자.
갔다 온나.
가자, 가자, 아기야. 엄마가 있잖아.
<laughs> 아이고, 웃기네, 저 아이.
이렇게 무서워해.
<laughs>
할머니 기다리겠다. 우샤.
으이씨, 으이씨, 뿅.
미역국 샀어요. 아이고, 맛있겠다.
어, 참.
아이고, 아이고.
아, 아기 앉아.
아이고.
엄마, 엄마 미역국 봉지 버리고 올게.
봉지 버리고 온다고요? 버리고 왔어요?
버렸어요.
아, 아기야, 엄마 아까 턱받이 가져올게.
턱받이 가져올 거예요.
아기야, 어서 들어가.
자자자. 들어갔습니다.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으샤.
아니,
턱받이 해주는 겁니까, 아기? 할머니도 좀 해줘봤어요, 턱받이.
아, 택받이 하고 있잖아.
하고 있어, 할머니는.
응.
음. 이제 맛있게 먹어봅시다. 음.
엄마는 젓가락 숟가락 없다.
엄마는 먹었어?
엄마 젓가락 숟가락 없다.
젓가락 숟가락이 없어.
어, 엄마는 그래 식사 못 하시겠네.
어.
음. 아기는 그러면?
왜 아기 아니거든?
아기는 젓가락 줬어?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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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씻었다.
아기 젓가락 줬어요?
아기는 먹여줘야지. 빨리 먹여주세요, 아기.
아, 어. 나 아기 것 좀 사올게. 포크랑 숟가락.
사러 갑니까, 포크랑 숟가락? <laughs>
밖에 나가면 마녀 나온다.
그래?
샀어요. 포크랑 숟가락 샀어요.
응.
그럼 빨리 먹여주세요.
먹여주세요.
어, 바로 앞에 있었다. 마녀가 안 잡혀갔다.
마녀가 안 잡혀갔어.
어, 만약에 안 잡혀갔어. 응. 빨리 먹여주세요. 이제 숟가락 포크랑 사왔으면. 아기 먹여주세요, 빨리.
아.
아이고, 맛있겠다.
음, 아, 음.
아, 할머니는 혼자 먹을 수 있잖아.
음.
어, 엉 할머니. 아이고, 맛있어라.
할머니 아기잖아.
음, 음, 맛있어.
아, 이거 엄마 거잖아.
음, 맛있어.
아, 이거 엄마 거야.
그럼 할머니 그건 어디 있어?
할머니 거는 사와야 돼.
사와야 돼.
사와야 돼. 엄마가 좀 사오세요, 그럼.
아, 밖에 나오면 많이 나온다.
많이 안 나와요.
왜?
엄마는 마녀가 무서워, 마녀를 무서워하면 안 되지. 엄마니까.
밖에 나가면 마녀는 안 나와.
엄마가 마녀를 물리쳐야지.
아랑이는 마녀 무서워해.
물리치고 사와서 아기한테 밥을 줘야지, 엄마는. 아랑이 지금 엄마잖아. 맞지?
어.
그럼 마녀가 무서울 수가 없어. 가서 가서 사오세요, 빨리 포크하고.
아, 아, 나 못 사와.
왜?
이미 사왔죠, 한 개.
어, 사왔대.
이미 사왔어?
그럼 먹여주세요.
그, 그럼 먹여주세요. 이미 사왔으면.
아니, 할머니 건 안 사왔죠.
할머니 거 안 사왔어요.
그, 그렇게 애기, 삼촌 애기 먹여주세요.
애기 먹여주세요.
삼촌 애기 먹여주세요. 사왔으면.
아, 산책 가야 돼, 엄마.
응?
응?
엄마, 엄마 산책 갔다 오는 동안 같이 갈래?
산책 갔다 온 동안 같이 가자고.
<laughs> 산책할 거예요, 엄마는.
어, 잠시만. 어, <laughs> 끄지 마. 끄지 마. <laughs> 삼촌, 삼촌 힘든다.
아이, 왜?
아, 끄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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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끄지 마. 아, 기다려, 갈게, 갈, 갈 테니까. 기다려, 다친다, 다친다, 다친다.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어서 와.
아니, 그러니까 삼촌 일어나야지, 일어서야지. 일어서야지. <laughs> 일어서야지, 아랑아.
이제, 이제 우리 집에 갈까?
일어서야지. 집에 갈까, 아랑아, 이제.
아,
삼촌. 응.
삼촌 잘 못해.
할머니한테 나한테 공부.
굴리기, 오, 굴리기, 굴리기, 굴리기 하면 되겠다. 아랑이. 굴리기, 굴리기.
아이, 굴려보세요.
굴려보세요.
내가 삼수입니다.
음, 굴려보세요.
아이가 선수입니다.
동굴?
음, 굴려보세요.
안 돼요.
오! 잘합니다. 굴려보세요.
할머니,
네. 최아랑양의 공연이 있겠습니다. 박수. 자, 시작.
노래가 안 나와, 왜?
노래, 노래. 하나, 둘, 셋, 넷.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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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우리 공주, 아랑공주님. 아랑이를 사랑, 사랑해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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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나, 둘, 셋, 넷.
네, 네.
우리 공주, 아랑공주님. 아랑이를 사랑, 사랑해요. 아이고, 잘한다. 아랑이가 태어난 지도 벌써 이 년이 지났구나. 아랑이는 우리의 귀염둥이야. 아랑이는 우리의 재롱둥이야. 건강하고 아름답게 무럭무럭 자라서 이 세상에 빛이 되고 이 세상에 소금이 되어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이고 잘한다. 박수. 차렷 경례. 최아랑의 공연이 끝났습니다. 박수 박수. <laughs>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박수 박수. 오, 혼자 내려올 수 있어요. 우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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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습니다.
이거 굴리기 하자. 이거 굴리기 하자.
어, 그거 굴리게 해보자.
아유, 무대.
음. 굴려 굴려 굴려
무대. 무대. 무대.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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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무대.
짠 짠 짠 짠 짠. 어?
잠깐만.
어, 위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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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잠깐만.
<laughs> 응, 오토바이. 갑시다. 물 떠러. 물 떠러 갑시다. 운동합시다.
즐겁게 합시다.
안전하게 합시다.
안전하게 합시다.
신나게 합시다.
신나게 합시다.
운동.
합시다. 즐겁게 합시다. 운동합시다.
즐겁게 합시다.
안전하게 합시다.
맞습니다.
즐겁게 합시다.
아이고 잘한다. 안전하게 합시다.
맞아.
음. 자, 내려가고 조심해서 내려가고 오른쪽으로 아랑이 오른쪽으로.
네.
오, 오, 넘어질라. 또 갑시다. 물, 물 받는 곳이 어디였지요?
어디겠니?
물 받는 곳 찾아갑니다. 찾아갈 수 있어요. 물 받는 곳.
네!
갑시다.
물 조금만 맞자.
물 주러 갑시다.
물 조금만 맞자.
응, 어, 저기다.
저기다.
물 주러 갑시다.
아, 조금만 더 힘을 내자.
어, 조금만 더 힘을 내자.
어. 조금 더 힘을 내.
어, 조금 더 힘을 내.
어, 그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셋, 넷 해야지. 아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안전하게 합시다.
어, 어떻게 이다.
오, 비행기 간다, 아랑아. 맞지?
됐다.
어?
조금만.
됐어. 들고, 아랑이 들고 갈 수 있어. 음, 들,
잘 자라라 하지.
응, 응, 잘 자라라 하러 가자.
아, 너무 무거워.
할머니 들까?
어, 하면 힘든 호랑이 뛰잖아.
응, 응, 가자.
뱀띠 아니야?
할머니 뱀 뛰지?
내가 운.
아랑이는?
으아!
오, 무슨 띠야?
으아! 호랑이.
호랑이 띠야.
아, 별점벌이다.
어, 별 봐라.
아, 달림이다, 달림. 아니, 아니, 별림이다, 별림.
오, 달림, 달림. 어, 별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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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림이다. <laughs>
나 가자.
가자.
물 주러 갑시다.
어부 봐주세요.
어부바 할까요? 왜요? 물 주려면 걸어가야지요.
힘들어.
물 줍시다. 잘 자라라 하려면 걸어야지.
아,
저까지 가서 물 잘 자라라 하고 어부바 하고 갑시다.
네.
네.
나, 나 꼬리 잡아서 알아.
운동합시다. 꼬리 잡았다. 아랑이 꼬리 잡았다. <laughs> 아랑이 꼬리 잡았다. <laughs> 아랑이 꼬리 잡았다. <laughs> 아랑이 꼬리 잡았다.
하지 마.
오, 꼬리 잡았다. 꼬리 잡았다.
마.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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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하지 마.
아랑이 잡았다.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그만해.
응.
음.
그럼 나 꼬리 터져.
꼬리 터져. 음,
캐카라 꼬리 터져.
음, 꼬리 터져. 가자, 잘 자라라 하러 가자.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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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
잘 자라라. 응. 잘 자라라.